내렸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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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.
야야야, 딸려 들어간다, 딸려 들어간다.
색깔도 좋다.
슈퍼빵이라고 하죠, 슈퍼빵. 준피디님, 오늘 어디 가십니까?
어, 말해 뭐해, 고구지죠.
말해 뭐해, 뭐, 고구지야? 음.
근데
고구지 오늘 가면 큰 거 줘요?
주겠죠.
예, 알겠습니다. 응, 좋은데.
오.
진짜야? 응. 먹었다! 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! 먹었다! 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! 나이스.
어, 바로 앞에서 무네?
우와! 네. 오, 커! 오, 커! 얼마나 커! 가봐야지. 어우. 아!
손맛이 어떻습니까? <laughs>
죽이자!
와, 씨.
뭐야, 빠진 거 아니네?
아, 안 빠졌어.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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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이걸 어떻게
랜딩까지.
야, 뭐가 커, 뭐가 커?
랜딩까지.
뭐가 커?
크네.
야, 그냥 들어보고 해, 임마. 손 나가.
후.
괜찮은데?
잘 찾아.
들을까, 여기다?
고기 이름이?
잘 가.
야, 이씨.
우와, 우와.
고기 이름이 뭐예요?
아, 있구나, 아직. 안 갔구나.
야, 나, 내가 안 도와줄 테니까 네가 알아서 해봐. 어떻게 할 거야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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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럴 때는 어떻게 할 거야?
확실히 먹긴 했네.
뭐 신발까지 적시고.
나 아스팔트 올리기 싫은데? 아니, 돌, 돌바닥에 올리기 싫은데?
딱 팔십 나올 것 같은데?
음. 됐다, 됐다.
딱 눈이 가려지니까 가만히 있네.
가만히 있지. 여기다 놔두면 어떻게 해?
여기 사진 찍으면 되지, 바로 앞에.
여기서?
응.
여기 바로 앉아도 돼?
아, 이런 거 뭐 재밌다.
아, 예, 예.
마사지 들어갈게요.
마사지도 해준다고?
아우, 이 바로 앞에서 큰 게 무네.
환자분, 임플란트 들어가겠습니다.
환자분?
이게 입을 벌릴 때마다 이거 움찔움찔해. 짜증, 짜증내 하나.
아, 무슨 거야?
안 벌려져!
무슨, 아, 가물치.
아구 힘이. 어, 힘이 좋다, 얘.
우와!
와.
깊이 안 먹었네.
에휴, 인턴.
미는 것도 주시죠.
<laughs>
감, 그래도 얌전히 있네. 그나마 다행이다.
예.
쇼를 한다. 수술도구 다, 다 들어왔어요. 줄을 살짝 잡아 당기고 하셔야죠. 예.
이게 뭐,
손을 벌벌 떠는. <laughs>
뭐 자꾸, 아유, 환자, 마취 다, 아.
거의 다 됐어요.
아유, 아유. 수, 수술대, 수술대가 시원찮은데?
됐다. <laughs> 축하, 축하!
됐어. 됐어.
나이스!
어우, 첫 수술 집도 성공. 야, 이렇게 확 나간다. 고기 들어라.
사진 찍어야 돼?
응, 빨리 찍어야지. 내 아가리 건 빼야지.
팔자 조금 안 될 수도 있겠다.
팔십일.
어, 팔십일이?
오, 안녕하세요. 네.
이야.
어우씨, 그냥 보내줄까?
아, 새끼야. 사진 찍고 보내라고.
이거 너무, 이거 너무 갈 거 아니야. 이거 넣어야 될 거 아니야, 손. 오오. 가자.
빨리 빨리 가자. <laughs>
오빠 이거 빼니까 가자. 안 찍어도 돼.
야, 이거 인증샷도 안 남기고 하나 갔어요.
영상 있으면 되지 뭐.
아유, 뭐 저런 거 인증샷 남깁니까? 잡은 게 중요한 거지.
야. 강화발이 김재우입니다. 현재 시간이 다섯 시 이십 분. 이제 여명이 밝아오고 있는 시간인데요. 최근에 그 오후 피딩만 계속 낚시를 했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일찍, 그리고 오늘이 일요일이에요. 이따가 해가 나고 뭐 한 아홉 시 정도 되면은 아마 어, angler 분들이 많아질 거예요. 그래서 아침 새벽 타임에 활성도가 얼마나 좋은지 새벽 피딩만 잠깐 보고 오후에는 샵에서 오시는 손님을 맞이할까 합니다. 자, 한 두 시간만 낚시해 보겠습니다.
됐어? 아, 했는데. 안 바뀌었어요?
가까이 달려오는 거 아니야?
가물치 맞네. 음. 네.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아휴. 부디 다음 세상에 사람으로 태어나길. 아쭈리. 아쭈리. 내렸다. 내렸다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. 준영이 깨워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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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사이즈는요?
해봐야 팔십이, 팔십, 오유, 넘는다. 팔십 넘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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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었다. 넘었다, 넘었다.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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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빨리 온다, 이 새끼. 이거 봐.
오, 사이즈 봐.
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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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려 들어간다, 딸려 들어간다. 팔십은 넘었다. 아, 이거 드롭봉 사이즈가 안 되는데?
손 넣어, 손.
어야야야, 아유야, 아유, 다 떨어진다.
와, 기다.
와, 대가리 봐.
징그럽네.
기렁이가 불쌍해.
줄좀 갖다 드려요.
야, 이것도 팔십팔이야.
아, 줄 좀 갖고 올게요.
<laughs> 이것도 팔십팔이야.
팔십팔?
응?
멋있네.
멋있어요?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때깔도 좋다.
슈퍼빵이라고 하죠. 슈퍼빵.
자, 줄자 첫 개시 들어갑니다. 자, 주둥발이 딱 됐습니다. 턱두발이.
쭉쭉쭉 늘어납니다.
일어납니다. 일어난다, 일어난다.
육, 칠, 팔, 팔.
야, 야, 팔십칠.
쭉 피고, 쭉 피고.
야, 딱 팔십팔이야. 어디야?
팔팔.
아, 딱 정확하네, 형님.
그지? 응.
아, 딱.
뭔 놈의 팔팔 이렇게 많은 거야.
아, 아, 올림픽 지난 지가 언젠데, 딱 팔십팔이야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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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여기.
대가리 구자인데. 자, 새벽에 일찍 나왔어요. 네 시 반에 출조를 한 것 같은데, 아, 오늘은 또 이상하게도 아침 새벽 피딩이 거의 없더라고요. 입질 한번 살짝 받은 게 다였는데, 그리고 나서 뭐 해무가 들어오고 비가 싹 뿌리다가 비가 딱 그친 이 시점, 지금 아까 제가 이 포인트 들어와서 초장타에 바늘 쫙 핀 놈, 야, 그 놈이 더 컸죠. 빠진 거야. 아까 준피디가 자고 있을 때 바늘을 이렇게 하나 피고 갔죠. 내가 봤을 때 구십오야, 걔가. 구십오는 놓치고 팔십팔만 잡는 거지. 에휴, 진짜. 근데 열심히 하니까, 아, 장타에. 한 비거리는 한 팔십 미터 조금 안 됐던 것 같아요. 팔십 미터를 던지고서 몇 바퀴 다 감으니까 뽁 하고 때려주죠. 깔끔하게. 아, 역시나 또 누구나 잡는다는 팔십팔. 벌구도 팔십팔, 명화도 팔십팔, 그지?
로렌즈도 팔십팔.
음, 팔십팔. 아, 빵 봐라, 이거 뭐. 음? 자, 깊이 먹은 것 같아서 수술 도구를 챙겼습니다. 내 구역에서는 오로지 하나밖에 없어. 살린다. 무슨 일이 있어도 살린다.
살린다. 무슨 일이 있어도 살린다.
환자분, 음, 아유, 이거 뭐 깨끗해서 석션 안 해도 되겠는데. 음.
아, 해보세요. 요즘 아주 덴토스 아주 그냥, 응? 음, 가만히 있어. 음, 나왔어.
나왔네?
음. 자,
덴토스.
수술 끝! 아유. 환자분, 음, 레드선, 레드선, 음, 됐어. 음. 돼.
이렇게 큰 놈들은 어떻게 잡아?
자, 봅시다. 아유, 이거 뭐, 야. 오, 오, 오. 이제, 이제 깨, 이제 깨난 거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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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자, 릴렉스 합시다. 자, 보시면은, 여기에 손가락이 하나 들어가요. 근데 사이즈가 큰 애들은 한 두 개씩 들어가지, 이렇게. 자, 여기다 손가락을 넣으시고, 눈을 이렇게 가려주고, 자, 떨어뜨리면 안 돼. 떨어뜨리면 안 돼. 자, 아유, 아유, 지저분해졌어. 아유, 닦아야 돼. 아유, 기다려봐.
너 갈 것 같아.
야, 진짜 구십의 벽이 힘들죠? 응? 잡았다면 팔십팔이네. 음. <laughs> 아이고야.
오늘의 블로그. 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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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.
이 녀석 이름은 그 스미스사의 덴토스라고 하는 녀석인데요. 이야, 작년 같은 경우에 고구지에서 구자를 한 여덟 마리 정도 불러온 녀석이에요. 물론 제가 잡은 건 아니지만은, 음, 작년 영상에 보면은 그 던지자마자 막 구십사 막 이런 거 잡잖아요. 그게 다 얘야. 희한하게 얘들을 이렇게 좋아하더라고. 이게 빵빵해서 그런가 봐. 한 입 딱 베어 물면, 어? 육즙이 쫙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인가 봐. 어? 잘 먹더라고, 이거를 희한하게. 수술도 깔끔하게 전혀 데미지 없이 피 한 방울 안 나게 딱 있던 곳으로 보내줬어요. 자, 가끔 보시면은 뭐 에스엔에스 뭐 이런 데 보시면은 그 잡은 가물치를 가지고 이렇게 사이즈를 막 이렇게 늘리시는 분도 있어. 그거는 자기를 속이는 거고 또 남도 속이는 거야. 근데 몇 년 하면 다 알아요. 그 사이즈 보면 알아. 다 몇 센치인지. 대충 이렇게 눈으로 봐도 딱 끌어낸 다음에 아이고 팔십팔 그러면 딱 팔십팔인 거예요. 팔십구도 안 나와. 그러니까 자기 기록은 정확하게, 응? 정확하게 재야 된다. 응.